되겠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 좋은 아침 첫 시간에 주님과 함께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 주의 은혜 안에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수련을 마치고 돌아가는 모든 길을 안전한 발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로 오늘 하루도 채워주사 아침 첫 시간부터 수요일 예배하는 시간까지 하루를 마무리하는 순간 내일 아침을 맞이하기까지 주의 보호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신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59장 찬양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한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모든 사절 안 불렀나요? <laughs> 사절 할까요? 사절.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죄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니라.
그의 성령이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인은 처음 부름받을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부름받은 것입니다. 어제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욥 역시 아무리 그가 의롭다 했다 할지라도 그의 행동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은혜 안에 사는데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누리고 하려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거나 하나님을 알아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럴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죄를 짓는 순간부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단절되고 죄가 우리 앞에 가로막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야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 말씀하신 걸 알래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찾는 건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우리를 친히 찾아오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나타나시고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2000년 전이지만 그 죄는 2000년 전 그때 이후에 태어난 사람의 죄만을 해속한 것이 아니라 모든 전 인류의 죄의 문제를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아담이 처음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여자의 후손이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시작하는 순간, 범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전부 대속하실 것을 예비하고 계셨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자마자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시고 마침내 행하셨고, 그러기에 그 처음 하나님께서 원시복음을 예비한 그 순간부터 범했던 모든 죄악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다 씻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죄의 문제 때문에 멸망당하지 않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은 죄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지옥의 형벌에 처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와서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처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게 와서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가서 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와 더불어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함께 하신다는 말씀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안에 거하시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1절 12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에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 15, 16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믿게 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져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앞에 읽었던 말씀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면요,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부부가 사이가 나빠도 다른 데 가면 다 어디 가면 좋아지는 좋은 것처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처갓집 가면 그 사람이 절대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죠? <laughs> 아무리 사이가 나빠도 거기서는 좋은 척합니다. 왜 좋은 척하냐면 처갓집 부모님이 얼마나 딸을 아끼는 줄 알기 때문에 사이가 가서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딸은 처갓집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서 내가 힘들게 사는 걸 보면 속상해할까봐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최소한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된다면, 나를 사랑하시고 사랑하는 게 알게 된다면요, 내 앞에 있는 이 사람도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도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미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는 존재이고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이 아끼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람의 모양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밉상이든 하는 행동이 잘못되어 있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인해서 우리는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존재로 교회 안에 모든 공동체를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서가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길 교회가 사랑이 없어라고 그런 말이 나오는 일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진짜 교회는 사랑이 풍성해. 정말로 거기 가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믿는 사람으로 이 땅에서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사는 모든 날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삶의 날인 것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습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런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랑할 수 없던 저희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너무나 사랑하는 모든 영혼들을 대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사랑 때문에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누구를 만나든 서로 사랑으로 아낌으로 믿음의 사람들은 사랑이 풍성한 사람으로 세상 가운데 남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를 위해 내가 먼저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68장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268장입니다. 17쪽, 책은 17쪽, 찬송가 268장 17쪽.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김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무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복음은 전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 줄을 알아 이 땅 가운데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세상에 있는 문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수련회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한 모든 영혼들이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